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중이죠. 어쨌든 내일 이제 마감이 되는 이 승무패 경기들 64회차에 대해서 최종픽과 독식픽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배당이 나오지 않아서 좀 난해한 것 같아요. 배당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에 대한 애매한 부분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월드컵이기 때문에 이변도 어느 정도 나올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웬만하면 조별 예선에서는 좀 정배가 나올 확률도 있기 때문에 좀 챔피언스 리그 경기들과 좀 비슷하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 첫 경기이기 때문에 경기 흐름이나 뭐 경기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월드컵에서의 좀 다른 부분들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그런 지금까지 해왔었던 경기력 위주로 간단하게 분석을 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잉글랜드 대 이란의 경기고요. 그리고 독식픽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이변 위주로 가져가서 독식을 하기 위한 이변 위주의 픽입니다. 제가 평균적으로 8개에서 10개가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 경기 잉글랜드 대 이란. 사실 이란이 아시아에서는 굉장히 강한 팀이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경기적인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뭐 지난 이란이 월드컵 때 나왔었던 부분들을 생각해보면 좀 질식 수비에 가까울 정도로 수비적으로 좀 끈끈한 모습들을 보여줬었던 이란이었었는데, 아시아에서는 확실히 좀 강한 팀이라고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번에 잉글랜드의 멤버들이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좀 강하고요. 특히나 좌우측 사이드백들의 측면에서의 그런 공격들도 굉장히 좋고, 그런 역습에서의 과정들, 전체적인 이 스쿼드 자체가 잉글랜드는 이번 월드컵에서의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높은 순위에 위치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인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란이 분명히 좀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큰데 잉글랜드가 그것을 뚫어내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려움은 분명히 있겠지만, 원래 잉글랜드였었다면 저는 좀 무승부의 결과를 좀 가져갔을 것 같아요. 근데 현재 이란의 모습도 사실은 좀 예년보다는 좀 약해진 부분들이 전력적으로 좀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잉글랜드가 좀 강해진 부분들이 저는 좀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종에서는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이란이 분명히 수비적으로 나왔을 때 잉글랜드가 그것을 뚫어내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려움은 분명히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길 가능성 역시 크겠지만 이변을 가져가는 픽이니만큼 독식에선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경기입니다. 세네갈 대 네덜란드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최종에서는 무패 투픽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덜란드가 우세해 보이죠. 뭐 만회의 그런 부분들도 있고, 사실 세네갈이 지금 네덜란드와 비교해봤을 때는 좀 전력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약한 부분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네덜란드의 이번 월드컵에 대한 기대가 그렇게 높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덜란드가 뭐 스쿼드적으로 나쁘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만, 원래 그 네덜란드에 강했었던 그 네덜란드 팀의 스쿼드를 생각을 해봤을 때는 좀 전력이 좀 약해진 부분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예선 과정들을 거쳐갔었을 때의 경기력이나 아니면 뭐 친선전에서의 경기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분명히 네덜란드의 모습들도 지금 세네갈 상대로 압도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네덜란드가 강한 부분이 세네갈보다는 있기 때문에 네덜란드가 이길 확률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무승부에 대한 느낌도 조금은 무승부까지 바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어서 최종에서 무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잉글랜드 경기를 좀 정배로 가져갔었고, 어쨌든 세네갈보다는 네덜란드가 전력이 좋기 때문에 독식에서는 세네갈의 단통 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는 최종픽과 독식픽 모두 동일합니다. 웨일스 이번 월드컵 예선에서의 결과들도 괜찮았었죠. 근데 뭐 사실은 만났었던 팀들이 강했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지만, 그래도 좋은 결과를 보여주면서 월드컵에 진출을 했다라는 부분은 분명히 고무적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미국과의 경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미국이 한 1, 2년 전만 해도 이 경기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좀 강했었던 부분들이 많았었는데, 최근 들어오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도 분명히 많아요. 특히나 이 선수층들의 폼이 조금 저하된 부분들이 경기력으로 좀 미치는 그런 영향들이 좀 큰 것 같아서 이 경기를 단통으로 미국을 가는 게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오히려 무승부에 대한 결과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판단도 하긴 했었지만, 상대가 웨일스라면 저는 웨일스가 어쨌든 유럽 예선에서의 그런 운도 좀 따라줬었던 부분들도 있었고, 경기력이 뭐 엄청나게 좋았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스쿼드적인 부분들도 저는 지금의 미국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경기입니다. 아르헨티나 대 사우디아라비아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단통 승을 최종과 독식 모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도 정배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투표율이 굉장히 많이 몰렸죠. 배당도 굉장히 낮게 책정이 될 것 같은데, 아르헨티나가 저는 좀 우승 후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메시의 마지막 월드컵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상대팀인 사우디가 역습적인 부분들이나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괜찮긴 하지만 수비가 단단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의심하고 있진 않습니다. 더 이상의 설명 필요 없이 최종과 독식 모두 아르헨티나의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경기입니다. 덴마크 대 튀니지. 최종에선 승무패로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덴마크의 전력이 굉장히 좋죠. 에릭센을 필두로 한 그런 모습에서의 좋은 부분들이 분명히 많은데, 저는 에릭센의 폼적인 부분들도 조금은 우려가 되는 부분들도 있고, 튀니지가 저는 좀 의외의 복병의 팀일 것 같아요. 역습에서의 모습들이 생각보다는 좀 괜찮아서 덴마크가 분명히 경기를 주도하고 경기적인 부분에서도 앞서긴 하지만 득점을 하지 못하게 됐었을 때 그런 튀니지의 역습을 생각을 해본다면 이 경기는 저는 좀 이변의 느낌이 좀 많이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종에서는 승무패가 다 느껴진다라는 판단 하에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그래도 지금 덴마크의 전력이 유럽 예선에서 보여줬었던 경기력이나 튀니지가 보여줬었던 이 스쿼드와 경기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 튀니지의 승까지 바라보는 것은 조금 욕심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two pick이라면 튀니지 쪽으로 가져가는 것보다는 덴마크의 승무 two pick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경기입니다. 멕시코 대 폴란드의 경기고요. 저는 이 경기는 최종 픽과 독식픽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투표율이 좀 균등하게 분배가 된 경기인데 저는 멕시코가 예선에서의 보여줬었던 경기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분명히 뭐 폴란드가 레반도프스키를 활용한 그런 공격을 분명히 할 테고 그 부분에 있어서 레반도프스키의 한 방은 굉장히 강력하겠지만 저는 멕시코가 보여주는 이런 조직력이나 이 개개인의 능력들, 그리고 측면에서 풀어가는 과정들을 봤었을 때 폴란드의 수비가 단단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는 멕시코가 이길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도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대 호주 대 경기인데요. 호주가 우선은 만만한 팀은 아니에요. 분명히 제공권의 그런 부분들에서의 강점은 있기 때문에 이 제공권 축구로 가져갔었을 때 그런 강력함은 있겠지만 프랑스가 전체적으로 수비진이 뭐 신장이 작다라고 보기도 좀 어렵고 제공권에 약한 축구라고 보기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프랑스의 공격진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 경기도 의심하진 않습니다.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경기입니다. 모로코 대 크로아티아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뭐 크로아티아가 당연히 우세해 보이긴 해요. 근데 저는 모로코가 이 예선전에서의 보여줬었던 그런 월드컵 예선에서의 보여줬었던 그 끈끈했었던 모습들이나 공격에서의 모습들도 분명히 괜찮은 부분들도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크로아티아가 지난 월드컵 때 그 강력했었던 경기력과 결과들을 보여주긴 했었지만 지금의 크로아티아는 그때와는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모드리치나 이런 부분들도 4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런 신체적인 부분들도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한 모로코의 모습들도 저는 예선에서의 보여줬었던 모습들이라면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만 크로아티아가 지난 월드컵 때 보여줬었던 모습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에는 크로아티아의 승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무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무승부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단독 무승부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경기입니다. 독일 대 일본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최종에서는 승무패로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이 지난 월드컵 때에 조별 예선 탈락이라는 그런 아픔이 있어서 이번 조별 예선에서는 분명히 좋은 성과를 보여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동기부여가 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의 전력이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지금 아시아에서 가장 강한 팀을 꼽자면 저는 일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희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브라질 상대로 좀 좋은 부분을 뭐 보여준 부분들도 있었지만 솔직히 좀 많이 밀렸었죠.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 상대로 좋았었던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저는 상대가 독일이라면 독일이 마찬가지로 지금 전력이 좀 많이 약해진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적용을 해봤을 때 일본이 지금처럼 그 강한 면모를 보여준다면 이거는 좀 이변의 가능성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일본이라서 사실은 일본의 승까지는 가져가고 싶진 않지만 객관적인 전력을 놓고 봤었을 때는 그래도 이 경기는 지우는 쪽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최종에선 지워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일본 승을 가져가는 게 좀 욕심이라는 생각도 들고 가져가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그리고 독일이 강한 것도 맞고요. 그래서 독식에선 승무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경기입니다. 벨기에 대 캐나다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일단은 우선은 최종에서는 벨기에 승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객관적인 모습만 놓고 봤었을 때는 벨기에긴 한데 캐나다가 사실은 알라바를 활용해서 하는 그런 모습들이나 스쿼드도 좀 괜찮은 부분들도 있어요. 예전에 캐나다는 아니긴 해요. 이번에 보여주는 모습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또한 벨기에도 최근에 보여주는 모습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많아요. 지난 월드컵과 비교를 해보자면. 그래서 그런 모습을 적용을 해봤을 때는 좀 불안한 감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캐나다보다는 스쿼드나 경기력이나 앞서는 부분은 맞기 때문에 최종에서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선 말씀드린 대로 이 캐나다의 전력이 좋아진 부분이나 벨기에의 전력이 약화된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이변을 가져가는 픽이니만큼 독식에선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승부투픽이 벨기에 쪽으로 좀 많이 몰렸기 때문에 승부투픽을 가져가는 것도 괜찮은 판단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경기예요. 자, 11번 경기입니다. 스위스 대 카메룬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식에서는 좀 이변을 가져갈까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 스위스가 유럽 예선에서의 보여준 그런 경기들이 굉장히 괜찮았었고 그리고 그 반대로 카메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정보가 좀 부족하긴 해요. 근데 뭐 스쿼드가 좋다라고 보기도 좀 어려운 것 같고 뭐 조직적인 부분들이나 아니면 이 템포 자체는 빠르긴 한데 스위스와 비교해봤었을 때 스위스가 이번에 조금은 기대가 되는 팀이긴 해요. 어느 정도 한 8강 이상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팀이라서 개인적인 시선에선 그렇게 좀 느껴져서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번 경기 우루과이 대 한국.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게 이것을 객관적으로 가져가야 되냐 아니면 애국심을 좀 보태야 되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네, 최종에서는 애국심을 좀 가져가겠습니다. 첫 경기 우루과이전 지면 사실 포르투갈이 저는 뭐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호날두가 나이가 좀 노쇠화가 됐기 때문에 전력 자체가 약해졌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 경기를 보고 좀 놀란 게 호날두가 안 나왔을 때 오히려 경기력이 굉장히 좀 좋았었던 부분들이 있어서 우루과이 경기전에서 진다면 포르투갈도 질 가능성이 커요. 가나도 이긴다라고 장담을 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최소한 우루과이 상대로는 비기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그런 애국심이 좀 강해서 최종에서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도 좀 팬심을 가져가겠습니다. 사실 우루과이 단통 승만 가져가면 되긴 하는데 이변을 가져가는 픽이기도 하고 사실 뭐 손흥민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분명히 손흥민의 건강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손흥민이 나오면 안 되지만 손흥민도 승부욕이 굉장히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오려고 할 의지가 크고요.
우루과이가 굉장히 중원이 너무 강해요. 지금 발베르데도 그렇고 벤탄쿠르나 발베르데 그 중원과 우리나라의 중원을 봤었을 때 정우영, 황인범 뭐 전체적으로 뭐 사실은 좋다라고 보긴 좀 좋죠. 좋은데 이 발베르데와 벤탄쿠르 생각을 해봤을 때 중원 싸움에서 많이 밀립니다. 한국이 노릴 거는 결국엔 수비적으로 좀 지키고 김민재가 있기 때문에 좀 버티는 방향으로 가져간 다음에 역습으로 좀 나아가야 되는 그런 부분을 노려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이것도 애국심을 포함을 해서 사실은 우루과이 승무 투픽을 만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 그런 애국심을 포함을 해서 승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 경기입니다. 포르투갈 대 가나. 이 경기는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말씀드렸다시피 호날두가 없었을 때 그런 펠릭스나 이 칸셀로나 이런 전체적인 모습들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그래서 포르투갈이 그런 모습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가나가 만만한 팀은 아니지만 첫 경기는 무난하게 이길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브라질 대 세르비아. 이 경기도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우승 후보의 팀이라고 생각을 해요. 세르비아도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굉장히 좋긴 하지만 수비에서의 모습들이 좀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많은 팀이고 브라질이 전체적으로 보여주는 그 공격에서의 모습들은 우승 후보에 가까운 팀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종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4경기에 대해서 최종픽과 독식픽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저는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